다음 소식입니다. 여야 공천이 마무리 수순에 들어가면서 결과를 두고 곳곳에서 파열음이 일고 있습니다. 공천에서 배제된 일부 예비 후보들이 무소속 출마도 불사할 태세입니다. 이제 총선이 한 달여 남았는데요. 앞으로의 최대 변수로 보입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미래통합당 부산진구 갑 공천에서 탈락한 정근 예비후보 지지자들이 광장에 모였습니다. 서병수 전 시장의 공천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물러나라! 물러나라!
정근 후보는 경선이 치러지지 않으면 무소속으로라도 출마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 낙하산 공천자는 저번 부산시장 선거에서 대패를 했습니다. 대패를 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 본인은 이제 자숙하고.
이 지역 이수원 예비후보도 재심을 신청해 서 전 시장 전략공천 후유증이 가시화됐습니다. 김원성 후보가 공천된 북강서을 기류도 심상치 않습니다. 예비후보인 이상민 후보는 재심을 청구했고 강인길 후보도 무소속 출마를 예고했습니다. 남구 갑과 금정구도 탈락한 후보들의 반발이 쏟아지고 있고 이언주 의원이 공천된 남구을도 일부 예비후보의 무소속 출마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양산시 을에서 컷오프된 홍준표 전 지사는 공천 원천 무효를 주장하며 사실상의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경쟁자 천해기와 김영호 위원장의 사감이 겹쳐 저를 궁지에 몰아넣는 막천이라고 나는 봅니다. 이 공천은 원천 무효입니다.
부산 민주당도 이미 경선이 끝난 기장에서 김한선 후보가 무소속 출마를 기정사실화했고 경선이 임박한 중영도에선 예비 후보 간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공천 결과에 불복한 잇따른 무소속 출마 선언이 격전지 총선 결과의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